안녕하세요. 여행은 액괴입니다. 오늘은 제가 오랜만에 영상을 찍는 것 같은데 학원 숙제가 요즘 너무 많아가지고 못 올렸어요. 그래 오늘 좀 시끄러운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. 제가 오늘 만드는 거는 아니고 제가 그동안 못 찍은 이유는 뭐 숙제 문제도 있지만 뭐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찍으려고는 했었는데 이번에 물풀이 다 떨어져가지고 사러 갈 시간도 없고 그랬어요. 학원 때문에. 일단은 이번에 준비물이래. 오늘은 제가 뭐 후기를 찍을 건데요. 되게 간단한 것만 했고요. 일단 이거 물풀을 한 박스 샀어요. 12개 있는 것 같아요. 물 하나인데 이게 얼마인지 가격은 잘 모르겠고요. 근데 이게 보시면 저도 난생 처음 샀을 때는 한 박스 말고 엄마가 찾아줬었는데 이게 반대로 시계 방향으로 돌리는데요. 보통은 이렇게 열어야 되는데 이건 반대쪽으로 열어가지고 처음에 좀 헤매는 사람들도 있더라고요. 저도 마찬가지 그랬지만. 그리고 이건 개구리 알. 이거는 액체를 만들 수 있으니까 4세 이상이네요. 그리고 이건데요. 제가 이거는 표지 있었는데 가격 써있는 거 뗐어요. 가격이 3,000원이에요. 은근 비싸죠? 근데 이걸 보시면 이거는 좀 더 가위로 떼면 되고요. 일단은 이거를 탄 다음에 열으시고요. 여기 하나하나 다 열 수 있어요. 여기 안으로, 여기 안 열고 여기서 열면 안 되고요. 여기선 안 열어지고 거꾸로 돼 있으니까 이렇게 돼 있는 거를 빼가지고 하나하나 열 수 있고, 이거는 조금 많은 양이 들어갈 수 있죠. 이렇게 얘도 마찬가지로 안에서만 다 열 수 있어요. 바깥에는 못 열고 이렇게 있고, 이게 세 칸이 또 있습니다. 다 하나하나 열어지고요. 가격이 3,000원이에요. 이렇게 접어야죠. 이렇게 여행 갈 때요. 여기다가 뭐 심심할 때 거기다 액체괴물이나 넣고 뭐 만드는 준비물 간단한 거 가져가는 그러잖아요. 여기다가 이 통 가져가면 좋을 것 같아요. 여기다 간단하고 무겁지도 되게 플라스틱이니까 뭐 별로 무겁진 않지만 당연히 무겁진 않고 통이 그렇게 못생기진 않은 것 같아요. 조금 예쁜 편인 것 같고 여러 가지 색이 있는데요. 제가 산 곳에서는 이거 주황색이랑 보라색인지 파란색인지 있더라고요. 근데 제가 보라색인지 파란색이 좀 제가 그런 뭐라 해야 되지?
보라색을 많이 사용하다 보니까 주황색 사용해보려고 이런 것도 한번 주황색으로 사보았고요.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딱풀 두 개인데 지금 학교 거 하나랑 액체괴물 거 하나 하려고 하는데요. 액체괴물을 뭘로 할지 고민 중인데 아무래도 얘가 나을 것 같아요. 제가 제 영상 다 보시는 분들은 알겠지만은 딱풀을 사용하는 건 별로 안 해요. 딱풀 사용하는 게 으깨거나 그런 게 좀 귀찮을 때도 있고 그래서 별로 안 하는데 그냥 혹시 몰라서 샀고 학교에서도 어차피 다 쓴 김에 사는 김에 두 개 샀고요. 일단은 저는 아무래도 딱풀을 많이 안 사용하다 보니까 액체괴물 만들 때 작은 게 저는 딱풀 여기 액체괴물 만드는 게 사용할 때가 좋을 것 같고요. 네, 이렇게 해서 지금까지 행운의 액괴였고요. 구독, 좋아요 많이 많이 해주시고 목소리 작은 점 양해 부탁드려요. 안녕.